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지나치셨을 수도 있는 지난달 사월에 있었던 한복문화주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 한복진흥센터가 주관하는 한복문화주간 사업은 한복문화를 일상문화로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함으로써 전통 한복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한복문화주간은 체험, 전시, 패션쇼 등의 다양한 한복문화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문화축제로 이천이십일 년 봄 한복문화주간에는 경남 진주시, 경북 경주시, 경북 상주시, 서울 종로구, 전남 곡성군, 전북 남원시, 전북 전주시 등 전국 일곱 개 지역이 함께 참여해 진행되었습니다. 한복문화주간에 각 지역에서 어떤 행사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경남 진주시입니다. 진주시에서는 사진 공모전, 유튜브 라이브 기능을 이용한 실크 한복 패션쇼, 진주성 대첩 투어 등 진주의 특수성이 드러나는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경북 경주시에서는 신라시대의 한복을 소재로 체험행사, 패션쇼, 전시행사와 함께 한복 어린이 그림 공모전을 개최하였습니다. 경북 상주시에서는 게임 속에서 한복을 입고 참여하는 배틀그라운드 대회와 한국한복진흥원 개원기념 글로벌 한복 패션쇼를 개최하였습니다. 전남 곡성군에서는 섬진강 기차마을에서 가족과 함께 즐기는 세대공감 한복문화체험과 찾아가는 한복문화교육체험관 등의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전북 남원시에서는 지역 관광 거점인 광한루를 중심으로 공연형 한복 패션쇼 광한정인, 다양한 한복 전시회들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전북 전주시입니다. 전북 전주시의 전주 한복오감에서는 한복장터, 한스타일 체험, 너를 찍다 등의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종로구에서는 한복 토크 콘서트, 한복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한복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회는 사월 십팔일까지 전통문화공간 무계원에서 개최되었으며 지난해 시월 한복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회의 우수 작품과 종로구 예술가들이 새롭게 디자인한 작품을 함께 감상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종로 한복축제 연계 프로그램인 한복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회의 작품들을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이처럼 한복문화주간은 우리의 멋과 전통이 담긴 한복을 모두가 즐길 수 있도록 전국 단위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한복문화주간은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시월 셋째 주에 개최되어 왔으나 이천이십 년 한복문화주간이 올해로 연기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봄, 가을 두 번에 걸쳐 열리게 되었습니다. 한복문화주간 외에도 올해 시월 구일부터 시월 십일에는 종로구 일대에서 종로 한복축제가 열린다고 하니 안 가볼 수 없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일 년 종로 한복축제에서 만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